사일구 혁명의 의의. 북한이 생각하고 있던 사일구 혁명. 당시 북한은 사월 십구일에 이승만의 퇴진을 예견하고 있어서 이런 말들이 오고 갔다. 이승만이 이번에 잘리게 생겼는데 후계자로 민주당 최고위원인 가톨릭 신자 장면은 아무래도 아닌 것 같고, 조봉암이는 평화통일 외치다가 이승만의 명령으로 체포되어 지난해 처형당했고, 부르조아 조병옥이는 이번에 선거 며칠 앞두고 급사해버렸고, 또 누가 있나? 내래 생각하기에 앞만 봐도 후계자는 장택상인데, 수령동지 장택상이는 미국이 별로 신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기래? 특이한 건 북한은 사일구 혁명을 사일구 봉기 또는 사일구 인민항쟁이라고 표현하여 인민들에게는 반미항쟁으로 선전하고 있다는 점이다. 한술 더 떠서 사일구 혁명을 계기로 남한에서 반미 감정이 크게 고조되고 있다고 가르치고 있다. 뭐? 그런데 미제의 사촉을 받은 박정희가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데다가 남한 내의 민주정권을 이끌어 나갈 만한 인재가 부족한 탓에 사일구 혁명은 끝내 성공하지 못했다는 것이다. 잉? 죄다 반미투쟁이래. 허기사 한국의 흔한 노조운동까지도 죄다 반미투쟁으로 포장해서 주민들에게 선전하고 있는 북한이다. 가짜 잔다르크 사건. 기회주의가 만연하던 당시 사월 혁명을 이용한 조작 사건도 있었으니 사일구판 잔다르크 사건을 한번 보자. 유서와 여중생 소녀의 사진이다. 사일구 시위에 가담했다가 미아리 고개에서 얼굴에 총탄을 맞고 죽은 한성여중 이 학년 학생 진영숙은 이런 유서를 써두었다고 한다. 그리고 이 유서는 사일구 혁명을 더욱 고취시키려는 의도로 제가 아직 철이 없지만 국가와 민족을 위하는 길이 어떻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학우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있습니다. 저도 목숨을 바쳐 싸우려고 합니다. 데모하다가 죽어도 원이 없습니다. 그러니 제가 죽더라도 어머니는 너무 비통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온 겨레의 앞날과 민족의 해방을 위하여 저의 죽음을 기뻐하여 주세요.
사월 혁명이라는 책에 수록되어 전국으로 유포되었다. 물론 유서의 내용만으로도 충분히 문제점을 제기할 수 있다. 과연 국가와 민족이라는 미명하에 개인의 목숨을 함부로 희생해도 되는 것일까? 이런 게 파쇼주의가 아니면 대체 뭐란 말인가? 이런 식으로 말이다. 하지만 그런 걸 차치하고 더 큰 문제가 있었으니 바로 사건 자체가 모두 날조라는 데 있었다. 사건의 경위는 이렇다. 불의로 죽은 딸, 순위로 가장. 여기 의거정신을 모독한 부모 있다. 서울신문 사회부장은 한 기자에게 한국판 잔다르크를 내세울 만한 여학생 영웅을 찾으라는 취재 지시를 내렸다. 지시를 받은 기자는 유족회와 병원을 돌아다니며 탐문을 하다가 우연히 사일구 혁명이란 책에 수록된 여중생의 죽음에 주목했다. 그러나 취재에 들어가면서 기자는 그 십사 세 소녀가 가짜 잔다르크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동대문 경찰서가 불타던 사월 이십육일 낮, 임신 육 개월이었던 그 소녀는 병원에서 낙태 수술을 받고 있었고 자궁 수축이 잘 안 돼 과다출혈로 숨졌던 것이다. 그러나 이를 부끄럽게 여긴 부모는 의사와 함께 딸의 사망 진단서를 조작해 시신을 화장한 후 사일구 때 숨진 것으로 허위 신고를 했던 것이다. 사일구 혁명의 평가. 사일구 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월 혁명이라는 용어를 썼다. 이승만 정권의 붕괴와 장면 정권의 수립을 시민혁명이나 민주혁명 정도로 취급한 것이다. 하지만 혁신 세력들은 혁명이라는 말을 극구 거부했다. 뭔 놈의 혁명? 바뀐 게 어딨다고. 그냥 이승만 정권에서 장면으로만 이름 바뀐 단순한 정권 교체였지. 하지만 흥미로운 사실은 삼십, 사십 년이 지나게 되면 진보 진영 쪽에서는 사일구를 혁명이라고 부르는 반면에 보수 진영에서는 사일구를 의거로 한 단계 낮춰 부르려 한다는 것이다. 군사정권 시기 사일구 학생 의거로 불렸었다. 반면에 진보 진영은 민중혁명으로까지 해석하고 있다. 하지만 과연 그랬는가? 이에 관해 김영명 교수는 이렇게 말한다. 사일구는 자유민주주의적 이상과 권위주의적 현실 사이의 괴리에서 발생했다. 사전에 계획되고 체계적으로 진행된 것이 아니라 돌발적이고 즉흥적, 자연 발생적이었다. 때문에 학생들은 낭만주의에 들떠서 사회 변화 요청을 외면해버리고 만다. 따라서 사일구를 대중혁명론으로 말하는 것은 지나치게 과대 해석된 것이다. 이런 까닭에 일반적으로 사일구는 미완의 혁명으로 인식되고 있다.
즉 독재 정권을 민중의 힘으로 전복시키고 정권 교체를 일으킨 것은 혁명에 가까웠지만 원래 내걸었던 목적들은 제대로 이행되지 못했기 때문이다. 역사학자 강중만은 미완의 혁명을 넘어서 빼앗긴 혁명으로까지 표현하고 있다. 사월 혁명 이후 오일육 쿠데타가 나타나기 전까지 국민들이 바라던 요구는 충족되지 못했다. 때문에 사월 혁명의 주체들은 내내 깊은 좌절감을 맛봐야만 했다. 오일육 쿠데타는 그런 좌절감을 이용해서 성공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사월 혁명은 오일육으로 인해 빼앗긴 혁명이 되고 말았다.